세계 최강대국들이 뇌물과 정치적 압박으로 중동의 패권을 쥐려 할 때 그들이 철저히 무시했던 동아시아의 한 나라가 모든 판도를 뒤집고 있습니다. 미국은 막대한 달러를 뿌리며 아랍 왕족들을 매수했고 프랑스는 화려한 약속으로 그들의 환심을 샀습니다. 하지만 이란의 위협이 현실화되자 그들의 진짜 모습이 드러났죠. 한편 아랍에미레이트의 한 고위 관료는 절체절명의 안보 위기 앞에서 절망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 한국은 중동의 복잡한 정세를 이해하지 못하는 기술력도 부족한 변방의 나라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서방 강대국들이 손을 놓은 그 순간 모든 시선이 대한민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중동의 운명을 가를 이 극적인 반전을 만들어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랍에미레이트 왕실에서 20년 넘게 일해온 비서실장입니다. 제가 40대 중반이 된 지금 돌이켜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바로 한국이라는 나라가 우리에게 보여준 놀라운 진정성이었죠. 당시 우리 왕실은 이란과의 끊임없는 외교 갈등으로 골머리를 앓고 있었습니다. 종파 간의 차이에서 비롯된 이 문제는 단순한 정치적 대립을 넘어 우리의 해양 안보까지 위협하고 있었어요. 호르무즈 해협을 둘러싼 긴장감은 날로 높아져만 갔고 우리의 방어 시스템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왕실 내부에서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일부 왕족들은 자신들의 안위만 생각하는 분위기였어요. 국가의 미래보다는 개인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런 암울한 시기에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와의 특별한 인연을 맺게 되었던 것이죠. 그해 봄, 두바이에서 대규모 국제 방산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미국, 프랑스, 영국 같은 전통적인 강대국들이 화려한 부스를 차리고 있었지만 저희의 시선을 끈 것은 의외로 한국 업체들이었어요. 처음에는 그저 지나가는 정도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박람회장을 돌아보던 중 한국 업체들이 전시한 해상 방어 시스템의 성능이 예사롭지 않다는 보고를 받았죠. 특히 AI 기술을 활용한 조기 경보 시스템은 우리가 찾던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왕실 내부에서는 조심스럽게 한국 업체와의 비공식 접촉을 시도해보자는 의견이 나왔어요. 저는 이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되었고, 그렇게 한국과의 첫 만남이 시작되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것이 우리나라의 운명을 바꿀 만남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그저 하나의 가능성 정도로만 여겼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왕실 내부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특히 두바이와 아부다비의 일부 왕족들은 한국에 대한 편견이 심했죠. 한국이 우리 중동의 복잡한 상황을 어떻게 이해하겠는가 하는 비아냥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을 그저 전점이나 만드는 나라 정도로만 여겼어요. 중동의 오랜 역사와 종교적 갈등, 지정학적 복잡성을 모르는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가 무슨 도움이 되겠냐는 거였죠. 일부 관료들은 한국의 기술력은 인정하지만 실전 경험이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이나 프랑스처럼 중동에서 오랜 기간 활동한 나라들과는 비교가 안 된다는 주장이었어요. 무엇보다 한국은 우리에게 관심조차 없을 거라는 선입견이 팽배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 한국과의 협력 가능성을 크게 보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상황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박람회에서 만난 한국 업체 관계자가 보낸 후속 제안서가 도착했는데 그 내용이 놀라웠어요. 그들은 우리나라의 해양 안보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고 호르무즈 해협의 지리적 특성까지 세밀하게 분석해놨더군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란과의 갈등 역사와 종파 간 대립의 본질까지 이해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제안서에는 우리가 직면한 문제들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 방안이 담겨 있었죠. 이는 미국이나 프랑스 업체들이 보낸 화려하지만 공허한 제안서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왕실 내부에서도 이 제안서를 본 후 분위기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어요. 물론 여전히 의구심을 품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적어도 한국을 완전히 무시할 수는 없게 되었죠. 저는 왕실의 허락을 받아 한국 업체와의 비공식 미팅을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시도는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미팅 날짜를 잡고 준비를 하던 중 미국과 프랑스 측에서 압력이 들어온 것이죠. 그들은 자신들이 오랜 기간 중동에서 쌓아온 신뢰 관계를 강조하며 검증되지 않은 아시아 업체와의 거래는 위험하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미국 측은 우리가 한국과 협력할 경우 기존의 안보 협력에 차질이 생길 수 있다는 암시까지 했어요. 일부 왕족들은 이런 압력에 흔들리기 시작했고 한국과의 미팅을 취소하자는 의견까지 나왔죠. 설상가상으로 프랑스 업체는 거액의 리베이트를 제시하며 일부 관료들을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부다비와 두바이의 몇몇 왕족들이 이미 그들의 제안을 받아들였다는 소문도 돌았어요. 저는 이런 상황에서 과연 한국과의 협력을 계속 추진해야 할지 고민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직감적으로 한국이 보여준 진정성을 포기할 수 없었죠. 결국 비공식 미팅은 극비리에 진행되었습니다. 두바이의 한 호텔에서 만난 한국 업체 대표는 제 예상을 완전히 뛰어넘는 사람이었어요. 그는 화려한 프레젠테이션이나 과장된 약속 대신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는 솔직한 이야기부터 시작했습니다. 저희는 중동에서의 경험이 미국이나 프랑스에 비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라고 인정하더군요. 하지만 그는 이어서 말했습니다. 대신 저희는 선입견 없이 귀국의 상황을 있는 그대로 보고 가장 효율적인 해결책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가 펼쳐 보인 자료들은 놀라웠어요. 우리나라 해안선의 취약 지점들, 이란의 예상 공격 루트, 그리고 각 시나리오별 대응 방안까지 세밀하게 준비되어 있었죠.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들이 제시한 AI 기반 조기 경보 시스템의 실제 시연 영상이었습니다. 복잡한 해상 상황에서도 위협을 신속하게 감지하고 분류하는 능력은 기존 시스템과는 차원이 달랐어요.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가 우려하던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 인근에서 대규모 군사 훈련을 시작한 것이죠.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고 언제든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어요. 미국과 프랑스 업체들이 제시했던 긴급 지원 계획이 모두 공허한 약속이었다는 것이죠. 그들은 실제 위기 상황에서 즉각적인 지원은 불가능하며 최소 2주 이상의 준비 기간이 필요하다고 통보해왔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미국이 우리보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안보를 우선시하고 있다는 내부 문건이 유출된 것이었어요. 우리는 그동안 믿고 의지했던 동맹국들에게 철저히 배신당한 기분이었죠. 왕실은 패닉 상태에 빠졌고 이란의 도발은 날로 심해져만 갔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한국 업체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들은 이미 상황을 파악하고 있었고 즉시 지원 가능한 임시 방어 시스템을 준비했다는 것이었어요. 믿기 어려운 일이었지만 불과 48시간 만에 한국의 기술진이 두바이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것은 최신 AI 해상 감시 시스템과 드론 방어 장비였죠. 더욱 놀라운 것은 설치와 운영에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미국 업체들이 2주가 필요하다고 했던 작업을 한국팀은 단 3일 만에 완료했어요. 시스템이 가동되자마자 효과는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란의 소형 선박들과 드론들의 움직임이 실시간으로 포착되었고 위협 수준에 따라 자동으로 분류되었죠. 우리 해군은 처음으로 호르무즈 해협의 상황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왕실의 분위기는 180도 바뀌었고 모두가 한국 기술의 우수성에 감탄했어요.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진정한 동맹이란 화려한 약속이나 오랜 역사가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능력과 의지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이죠. 한국은 중동에서의 경험이 부족했지만 그들의 기술력과 진정성은 그 어떤 것보다 강력했습니다. 무엇보다 인상적이었던 것은 한국 기술진들의 태도였어요. 그들은 단순히 장비를 설치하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군인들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운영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했습니다. 문화와 언어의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리를 진정한 파트너로 대했죠. 이는 그동안 우리를 단순한 구매자로만 여겼던 서구 업체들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이때 비로소 한국이 가진 특별한 가치를 이해하게 되었어요. 이 사건 이후 저는 왕실 내에서 한국과의 협력 확대를 적극 추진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단순히 방산 분야뿐만 아니라 스마트 시티, 신재생 에너지, 의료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한국의 우수성을 우리나라에 소개하고 싶었어요. 물론 이것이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서구 중심적 사고에 빠져 있는 일부 왕족들과 관료들을 설득해야 했죠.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진정성과 실력을 직접 목격한 사람으로서 이것이 우리나라의 미래를 위한 올바른 선택이라고 확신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한국과의 성공 사례를 문서화하고 왕실 회의에서 지속적으로 보고했습니다. 점차 한국에 대한 인식이 바뀌기 시작했고 더 많은 협력 프로젝트가 논의되기 시작했죠. 하지만 두 번째 난관이 찾아왔습니다. 뇌물을 받았던 일부 왕족들과 관료들이 조직적으로 한국과의 협력을 방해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들은 한국 기술의 보안 문제를 제기하며 불안감을 조성했고 심지어 한국 업체들에 대한 거짓 정보를 유포하기까지 했습니다. 특히 아부다비의 한 왕족은 공개적으로 한국과의 협력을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그는 미국과의 관계 악화를 우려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프랑스 업체로부터 거액의 뇌물을 받았다는 것이 나중에 밝혀졌죠. 이런 내부의 저항은 생각보다 강력했고 한때는 모든 한국 프로젝트가 중단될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증거를 수집하기 시작했고 동시에 한국 측과 긴밀히 협력하여 그들의 음모에 맞섰어요. 이 과정에서 저 역시 여러 차례 협박과 회유를 받았지만 올바른 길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마침내 진실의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왕실 최고회의에서 안보 협력 파트너를 최종 결정하는 자리였죠. 저는 그동안 수집한 모든 증거와 함께 한국과의 협력이 가져온 실질적인 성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호르무즈 해협 위기 당시 한국이 보여준 신속한 대응과 미국, 프랑스가 보여준 무책임한 태도를 상세히 비교했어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일부 왕족들이 받은 뇌물의 증거를 공개했습니다. 회의장은 충격에 빠졌고 격렬한 논쟁이 이어졌죠. 하지만 사실 앞에서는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었습니다. 왕실의 최고 지도자께서는 긴 침묵 끝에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과거의 관계에만 얽매여 있었다. 이제는 미래를 봐야 할 때다. 그 순간 한국과의 전면적인 전략적 파트너십이 공식 승인되었습니다. 저는 그때의 감동을 잊을 수 없어요. 오늘날 아랍에미레이트와 한국의 관계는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발전했습니다. 방산 협력을 시작으로 이제는 경제, 문화, 교육 등 모든 분야에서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죠. 두바이와 아부다비에는 한국 기업들의 중동 거점이 속속 들어서고 있고 우리 젊은이들은 한국의 선진 기술을 배우러 떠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국의 K-팝과 드라마가 우리나라에서도 큰 인기를 끌면서 양국 간의 문화적 유대감도 깊어지고 있어요. 무엇보다 자랑스러운 것은 우리가 한국과 함께 개발한 AI 기반 해상 안보 시스템이 이제는 다른 중동 국가들에도 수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단순한 구매자에서 한국과 함께하는 기술 파트너로 성장했죠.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바로 그날 한국이 보여준 진정성과 실력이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가끔 그때를 떠올립니다. 만약 우리가 계속해서 편견에 갇혀 있었다면, 서구 강대국들의 빈 약속에만 의존했다면 오늘날의 발전은 불가능했을 거예요. 한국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진정한 파트너십은 상호 존중과 실질적인 협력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이죠. 그들은 우리를 단순한 석유 부국이 아닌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동반자로 봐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다른 나라들과 다른 점이었어요. 저는 이제 왕실의 원로가 되어가고 있지만 여전히 한국과의 협력 확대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후손들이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한국과의 우정을 더욱 깊게 다져나가고 싶어요. 이것이 제가 평생 가슴에 품고 있는 사명입니다. 며칠 전 한국 대사관에서 초청 행사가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당시 위기의 순간에 우리를 도왔던 한국 기술진들을 다시 만날 수 있었어요. 그들도 이제는 중년이 되었지만 여전히 열정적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었죠. 우리는 옛 추억을 나누며 웃었고 앞으로의 협력 방안에 대해 진지하게 논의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들이 여전히 우리나라의 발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다는 점이었어요. 아랍에미레이트의 성공이 곧 우리의 성공입니다라고 말하던 그들의 모습에서 저는 다시 한번 한국인들의 특별함을 느꼈습니다. 이런 진정성이야말로 국가 간 협력의 진정한 토대가 아닐까요? 저는 남은 생애 동안 이 소중한 인연을 더욱 발전시켜 나가고 싶습니다. 우리 두 나라의 우정이 영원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말이죠.